안녕하세요. 바닥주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주 들어가기 전에 디지털 화폐 관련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지털 화폐가 이번 주 초였나요? 이번 주 초에 좀 큰 시세를 줬지만 어제 오늘 좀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디지털 화폐 중에 가장 대장으로 움직였던 종목이 한네트죠. 한네트가 단기가열 오늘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단기가열 한번 보시면 첫날이었습니다. 첫날 영 점 아니죠? 이날이었죠? 이날 저가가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재매매 기법을 한다면 매수가 되지 않았을 거고요. 그 다음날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삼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고, 그러면 거의 사 퍼센트 단기가에 들어가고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종가가 오 점 팔팔, 거의 십 퍼센트. 단기가열에 들어갔다면 상한가 갔을 때 상따를 했다면 뭐 결과론이죠. 결과론으로 말씀드리면 뭐 그렇다라는 얘기고, 단기가열 매매 기법에 의한다면 매수가 되지 않았을 그런 모습이고, 내일 이제 어떤 모습을 만들지가 저는 궁금합니다. 한네트가 계속 대장으로 움직일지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지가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대략 요 라인을 고점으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인과 요 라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거고요. 전고점이라고 하면 대략 만 이천 원 정도가 되겠네요. 한 이십 퍼센트 가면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고, 다음 종목은 로지시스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지시스도 전고점이 대략 만 이천오백 원 정도, 그 정도가 되겠네요. 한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오백 원이 이제 전 고점이 될 거고요. 요 라인은 이제 좀 빼겠습니다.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이때 거래량이 들어온, 들어왔죠. 거래량이 들어왔고, 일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에 들어왔고요. 금요일에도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월요일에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화요일도 조금이지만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어제였죠. 어제 목요일에는 일 점 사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고, 오늘 종가는 이 점 팔구, 나쁘지 않다. 저는 매물 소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네트가 대장이라면 로지시스가 대장이 될 수도 있겠고 부대장이 될 수도 있겠, 있겠죠. 케이씨티도 있겠죠. 케이씨티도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씨에스도 있을 테고요. 그쵸? 비슷한 모습이죠. K사인도 한번 껴준다면 요런 모습. 그나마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약간 좀 부족한 느낌이 있지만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푸른 기술도 있겠죠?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푸른 기술은 좀 밑에서 좀 놀고 있는 모습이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네트가 크게 좀 움직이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 주자는 로지시스. 저번에도 계속해서 저는 로지시스가 더 나은 것 같다 모습이 그렇게 말씀드렸고, 케이씨티나 뭐 케이씨에스나 뭐 비슷한 모습이죠. 저는 오히려 굳이 고르라면 한네트와 로지시스 이 두 종목만 좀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먼저 언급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현대무벡스입니다. 오늘 이제 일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 이틀 연속 이제 거래량 줄여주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내일 만약에 공략이라면 육십일선 지지하는지를 보면서, 아니면 그냥 육십일선 깨고 요 라인을 깬다면, 이 캔들의 요 라인을 깬다면 손절로 정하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뭐 분봉을 통해서 봐도 되고, 이제 이틀 쉬었습니다. 쉬었기 때문에 끝은 아니다. 오히려 분할 매수 관점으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올, 비올도 이제 거래량이 없죠. 이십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이백사십일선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던 요 가격까지는 아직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요 지금의 가격대도 겹쳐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반등이 나올, 반등보다는 앞전의 거래량 요만큼 충분히 나오면서 이제 기준봉을 세울 확률이 더 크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요런 모습이죠. 네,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크게 나왔다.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 줄여주면서 점점 이평선들이 밀집되고 있다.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케이탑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 요 라인 이십일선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윙입푸드는 오늘도 거래량 없이 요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유틸렉스는 오늘 살짝 빠진 모습인데 요 라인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충분히 한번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피에이치씨도 요런 모습이죠. 이렇게 거래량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오늘 좀 빠졌지만 요 요 라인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슈프리마 에이치큐는 어제 말씀드렸던 요 라인이었죠. 팔천백육십 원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저가는 팔천백사십 원입니다. 팔천백사십 원입니다. 제 생각대로는 일단은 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는 내일 모습을 보면서 매수의 관점으로 볼 것 같아요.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저는 두 가지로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텐데, 오늘도 일 차 매수하고 내일 흐름 보면서 이 차 매수 혹은 손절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 아니라면 내일 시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일단 따라잡는 일 차 매수를 할 것 같아요. 바로 위로 간다면, 오늘의 거래량보다 압도되는 거래량이 나온다면 바로 따라갈 것 같고, 그러면서 팔천사백 원에 돌파한다면 그때 불타기도 할 것 같아요. 두 가지 상황으로 저는 그렇게 시나리오를 잡을 것 같고요. 대성 파인텍은 요 자리까지는 오지 않았네요. 그 조정하는 자리까지 오지 않았고, 요 모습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그 모습인데요. 저점에서 상한가가 나오는 그런 캔들을 잘 봐야 된다. 특히나 장기 이평선을 뚫어주는 상한가가 나온다면 계속해서 봐야 된다. 그러면서 오늘 거래량이 더 나왔다는 것은 앞전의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게 물린 사람들 이제 탈출 기회를 줬어요. 여기까지 딱 맞죠. 몸통만 보면 요 라인이 맞아요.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것은 여기에 물린 사람들, 여기에 물린 사람들 일단 너무 오래 걸렸잖아요. 한번 보시면 뭐 요런 사람들, 아 이제 떨어졌고, 아 이제 가, 가겠구나, 이제 샀어요. 산 사람들, 여기에서 판 사람들도 있겠지만 본전에 못 판 사람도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랬다면 요 자리에서는 일단은 팔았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성파인텍도 크게 갈 가능성이 큰데 움직임을 좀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거는 타점, 타이밍. 어느 자리에서 나는 사야 되고 어느 자리에서는 잘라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제 분봉을 통해서 일단은 저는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더 돌파된 이후에 그 자리를 소화하는 과정일 때 저는 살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종가는 요 자리에서 마감이 된 거예요. 요 자리. 그쵸? 그렇다면 내일 더 밀린다면 종가를 훼손하면서 밀리는지 아니면 장기 이평선 요 자리에서 밀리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의 박스권에서 이렇게 만들어 준다면 매물 소화하는 과정, 뭐 그런 과정을 거치다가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겠죠? 뭐 이런 모습 보여주겠죠. 이렇게 움직이다가 뭐 이렇게도 했다가 가겠죠. 그러면 요런 자리들을 보시면서 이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굳이 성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놓치면 아깝긴 하지만 종목이 많고 우리가 여러 종목을 보는 패턴을 보는 이유는 그런 한 종목만 걸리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한 방을 원하는 거는 좋은 건 아니지만 승부를 걸 때는 승부를 거는 한 방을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신 있는 자리, 확률이 높은 자리. 저는 그러, 그런 관점에서 공부를 하는 이유도 있고, 한 방 여기에서 끝내자. 좋은 건 아니죠. 어떻게 보면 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건 다를 텐데, 공부하는 목적이 저는 또 그런 면에서 본다라는 거죠. 일단은 또 말 하다 보면 길어지기 때문에. 네. 일지테크를 보시면 이제 대성파인텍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떤 모습이 다를까요? 제가 어제 설정한 눌러준다면 요 라인 올 것 같다. 대략 사천구십 원이었죠? 사천구십 원, 삼 원으로 돼서 바꿔보고, 오늘 보시면 아, 그 자리까지는 안 왔어요. 사천구십 원까지는 안 왔어요. 사천백십 원까지 왔어요. 그랬다면 매수는 안 됐겠죠. 충분히 되지는 않았을 거고, 제 시나리오대로 했으면 전고점 사천구십 원이 제 매수가였을 거예요. 뭐 상황에 따라서 좀 더 따라잡는 분할 매수를 한다면 아, 여기까지는 안 오겠다 하면 매수가 됐겠죠. 그러니까 요런 패턴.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더 들어왔기 때문에 아까 봤던 대성파인텍과 물량 소화하는 과정은 비슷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좀 더 길게 볼게요. 요런 패턴이 보시다 보면 바닥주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매물을 소화하고 좀 느리더라도 충분히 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내일은 거래량을 줄이면서 요 자리를 지켜줄 가능성이 크겠죠. 떨어진다면, 저는 떨어질까 싶긴 한데, 떨어진다면 또 요 자리는 지켜줘야 될 것 같고, 손절 라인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손절을 했으면 다시 요 종목을 째려 볼 때는 또 다른 시나리오를 잡고 접근을 할 수가 있겠고, 저라면 내일 흐름을 봐야 되겠지만 일단 오늘 내일 바로 올라간다면 요 라인을 돌파하는지를 볼 것 같아요. 오늘의 시초가를 돌파하는지, 돌파를 하지 않는다면 흐름 더 보면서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볼 것 같습니다. 오스템, 네, 좋죠. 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자리 그냥 사놓으면 손절 라인 딱 정하고, 키네마스터도 요 자리네요. 아직까진 손절 할 라인은 아니죠. 모아가는 라인이다 보여지고, 고려산업도 좋죠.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정화금 새롭게 넣는데 어제 거래량이 살짝 터졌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볼 거고, 모다이노칩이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고점에서 좀 놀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그러니까 요런 종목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차라리 여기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보는 게 낫겠죠. 얼마나 더 먹겠다고. 그쵸? 차라리 한번 내가 요 자리에서 사서 요 자리 팔았으면 사팔사팔 하지 말고 다른 종목을 보자는 거죠. 요 밑에서 갈 거면 거의 오십 퍼센트 가는데 굳이 요 자리에서 계속 사팔사팔 하다가 단가 올라가고 결국은 내가 지금까지 수익금을 까먹게 되는, 이제 이 자리는 안 올 수도 있는데 뭐 그렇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그런 말씀 드리겠고, 물론 지금의 자리 나쁘진 않습니다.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고, 저는 차라리 종목을 바닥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을 때를 보는 게 더 좋다라는 관점을 말씀드렸고요. 지금의 자리는 나쁘지 않죠. 저는 짧게 오일선 보면서 할 것 같아요. 대략 오천 원을 지지하는지를 보면서 살펴볼 것 같고요. PN풍년 요런 모습, 유에스티 좋습니다. 콤텍 시스템은 요 자리, 요 자리를 깬다면 저는 손절할 것 같은데 구백사십 원. 지금 라인에서는 저는 모아갈 것 같아요. 재료도 있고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결국은 운도 좀 따라줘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밀렸는데 대박이 나는 종목이었어요, 결과론적으로. 근데 저는 손절 라인을 구백삼십구 원, 여기까지 지켜요. 구백삼십구 원으로 손절 라인 정했는데 딱 구백삼십구 원 찍고 대박이 난 거죠. 뭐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뭐 운에 맡겨야죠. 운도 좋아야죠. 이디지씨는 오늘 좀 밀렸습니다. 이제 육십일선 지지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좋습니다. 저는 요 라인, 그리고 앞전에 요 라인, 요 라인에서는 좀 매수를 하면서 손절 짧게 가져가신다면 충분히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YTN도 좋습니다. 라온피플 이제 쌍바닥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어떤 모습 보여지는지를 저는 좀 올라간다면 올라간다면 이런 모습이잖아요. N자형으로 이제 움직이는 모습이고, 이제 내려간다면 그때는 그냥 봐야 될 것 같고, 에이펙트, 한솔테크닉스 박스권 이쁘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생각이 들고, 일승 이렇게 오늘 일승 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SDN 오늘도 살짝 상승을 했네요. 한세엠케이 한번 확대해서 보면 거래량 이틀 연속 줄여주는 모습 보여줬고 삼음봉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요렇게 볼 것 같아요. 오늘의 라인 그리고 요 저점 요 라인 체크하면서 살펴볼 것 같아요. 이제 삼음봉 나와줬고 이게 매도세가 아니거든요. 매도세가 아니라 매수세라는 거지. 지금 사도 된다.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겠고, 만약에 떨어진다면 그거는 손절을 해야 되는 거겠죠. 짧게. 확신이 들지만 손절 라인은 확실히 하고 가야 될 것 같다. 요 거래량 보시면 이게 매도세는 아니잖아요. 뭐 파랗다고 매도세가 아니라 파랗게 된 것은 어제보다 거래량이 적게 나와서 파란색으로 바꾼 거죠. 그건 설정할 수가 있어요. 무조건 빨갛게 거래량 나오게 하는 수가 있고, 이렇게 어제보다 거래량이 적게 나오면 파란색, 어제보다 또 적게 나오면 파란색, 요거 아시겠죠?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세 엔케이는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와 거래량 없고 떨구고 있고, 아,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아, 이거 샀으면 좋겠다, 요런. 그렇지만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 저의 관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맞고 틀린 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맞으면 전 좋죠. 기분 좋죠. 틀리면 또 기분 나쁘죠. 그런 관점보다는 이제 제가 보는 시각이 아, 맞았구나. 세세하게 분석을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맞으면 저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네, 휴먼엔 요런 모습, 레이언스 계속 지켜봅니다. 대우부품도 계속 지켜봅니다. 스페코 새롭게 편입을 시켰는데요. 그 이유는 저점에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거래량이 앞전보다 많이 나와준 모습이었죠. 이때 좀 살펴봤다면 오늘 좀 아깝네요. 그렇다면 좀 더 더 쉬어가는 구간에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할 거고요. 케이피티유, 네, 오늘 크게 좀 나왔습니다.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 쌍바닥 만들어지고 있고요. 아모그린텍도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 상중 바닥을 만들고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켜보는 관점이 좋아 보일 것 같고요. 이 캔들이 바로 거래량 여섯 배 증가하면서 기준봉을 세웠다는 거죠. 기준봉을 세웠다는 것은 이 라인을 깨진 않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지고요. 엑사이엔씨 참 오랜만에 봅니다. 반갑다. 네, 요 라인이 될 텐데요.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왔고 저번보다도 더 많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갖고 왔고, 아, 괜찮은데요? 역시 괜찮습니다. 지에스 리테일도 오늘 좀 새롭게 가지고 왔습니다. 참 많이 빠졌죠. 실적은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 라인이 지지받지 못하면서 완전 땅굴로 갔습니다. 이제 저점을 확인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저는 요 라인을 이제 손절 라인으로 정하고 지켜볼 것 같아요. 아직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이 나올 때 그 다음에 눌림목에서 지켜볼 것 같고, 아, 바닥주 벌써 십팔 분을 찍었는데 정말 줄이긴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바닥주의 관점을 말씀드리는 게 주요하기 때문에 종목을 이제 내일부터는 팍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괜찮은 종목들이 지금 나와서 또 빼면 걔가 급등이 나오고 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쉬운 마음에 계속 채우고 있는, 우리가 이제 뭐 그런 느낌인가요? 저는 실제로 매매를 거의 안 하고 있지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종목을 좀 줄여야 되겠다. 근데 많은 종목들이 나오다 보니까 또 사고 또 사고 그러면서 다이어트가 안 되는 거죠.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바닥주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